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1장 12절부터 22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1144쪽에 있습니다. 1장 12절입니다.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하셨도다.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주께서 내 영토 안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모아 내 청년들을 부수시며 처녀딸 유다를 내 주께서 술틀에 밟으셨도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사로잡혀 갔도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에서 기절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밖에서는 칼이 내 아들을 빼앗아가고 집 안에서는 죽음 같은 것이 있나이다. 그들이 내가 탄식하는 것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가 없으며 나의 모든 원수들은 내가 재난당하는 것을 듣고 주께서 이렇게 행하신 것을 기뻐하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 그들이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아멘. 오늘 선지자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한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탄식하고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읽으신 본문은 이 선지서를 기록한, 예레미야 애가를 기록한 선지자가 직접 자신이 겪었던, 당했던 일들을 매우 상세하게 이렇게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2절을 보시면 이 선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이렇게 나옵니다. 왜 이 말을 하냐면 나라가 망한 것에 대해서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아, 이 고통과 관계없는 사람이 이 백성 중에 누가 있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받은 이 나라의 현실은 아무도 피해갈 수 없다. 그 고통 가운데서 원인에 있어서, 책임에 있어서 면죄부를 받을 사람이 없다라고 시처럼 고백하고 있는 선지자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본문에 보시면 이 사람이 매우 실제적으로 겪었던 일들과 느낌을 이렇게 기술을 하는데요. 13절부터 보세요. 여기 13절부터 계속해서 자신이 이 망했던 나라를 보면서 느꼈던 모습인데요. 13절 보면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냈대요. 그냥 사망이에요, 여러분. 골수에 불을 보냈다라는 건 그렇게 사망같이 느끼고 있는 것을 말하고요. 14절 보세요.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 목에 올렸대요. 멍에를 매는 것도 무거운데 그 멍에의 내용이 뭐냐면 죄의 멍에를 이 백성들에게 올리고 있는 그 모습을 느끼고 있습니다. 15절 보세요. 주께서 내 영토 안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하시고 청년들을 다 부숩니다. 한마디로 희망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나라에 용사가 없고 청년이 없는 것은 희망이 없는 상태를 이 선지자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17절 보시면 여러분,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다라고 말하는데 본문의 시온은 예루살렘을 말합니다. 여기 잘 보시면 시온이 두 손을 폈다 그러니까 마치 사람처럼 의인화됐잖아요. 이것을 이 예루살렘, 망했던 예루살렘을 의인화해서 그만큼 비참했던 상황들을 이렇게 묘사할 때 쓰는 기법을 썼습니다. 예루살렘이 손을 폈지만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19절 보세요, 여러분. 19절에는 더 참 안타까운데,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입니다. 그리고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 기절합니다.
여러분, 제사장과 장로들이 먹을 것을 찾다가 기절할 정도면 정말 최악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선지자가 나라가 망하는 모습과 그 현실을 이 사람이 마주했을 때 겪었던 느낌과 그 상태가 정말 참혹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선지자가 지금 앞에까지 여러분 쭉 보시면 뭐 청년, 용사, 제사장, 장로들 매우 겉으로 외관적으로 드러나는 모습들인데 이 19절, 20절부터 쭉 보시면 두 가지의 이 내면에 있는 선지자의 마음을 고백을 하거든요. 어디 보시냐면 20절과 22절입니다. 20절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했다라고 말합니다. 아, 자신의 마음이 상한 거예요, 선지자가. 그리고 22절 보세요. 맨 마지막 절인데요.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그 다음 여기 중요하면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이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망한 모습을 이 선지자가 이야기를 하면서 맨 앞에는 바깥으로 드러난 모습들을 아주 세밀하게 기록을 했어요. 실제적으로 경험했던 것들을. 근데 이 후반부에 와서는 선지자 마음 가운데 있는 두 가지를 말하는데 자신의 마음이 상하고 자신의 마음이 병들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선지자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자신의 마음이 상해 있어요. 자신의 마음이 병들어 있다라고 말합니다. 나라의 아픔을 바라보면서 이 선지자가 동일하게 아파하고 슬퍼하고 내 것처럼 느끼는, 쉽게 말하면 타자 중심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내 중심으로 보고 있는 게 아니죠. 나라를 바라볼 때, 환경을 바라볼 때 내 중심으로 마음의 상함과 상처와 병든 걸 본 것이 아니라 바깥에 있는, 외부에 있는 나라의 아픔을 내 것처럼 지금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가지 여쭤볼까요? 여러분들은 목사님 저 마음에 상함 받았어요, 마음에 상처 받았어요 말할 때 여러분들이 밖을 보세요, 나를 보세요? 사람은 항상 나를 봅니다. 지금 선지자와 대비가 되는 거죠. 선지자는 지금 자신의 마음이 상하고 자신의 마음이 병든 것은 선지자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나라가 망하고 나라가 다 패망한 그 상황들을 보면서 타자, 외부 쪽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마음이 상하고 자신의 마음이 병들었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매우 안타깝죠. 오늘날 여러분, 우리는 어때요? 목사님, 저 마음 상했어요. 마음 상처받았어요. 제 마음이 병들었어요. 다 오로지 누구 중심이에요? 독선적이고 이기적인 내 중심이죠. 타자 중심으로 절대 보지 않습니다. 외부의 환경을 바라보면서 내가 마음이 상했습니다, 내가 마음이 아픕니다라고 말하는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목회하면서 보면 한국교회 안에 여러분, 교회, 모든 교회, 교단을 초월해서 어느 교회, 지방에 어른들 10명 있는 교회까지 다 봐도 제일 많이 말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아세요? 교인들 안에? 목사님, 저 상처받았습니다. 그래서 교회 떠납니다. <laughs> 라는 말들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다 이기적이에요. 다 자기 중심으로 상함과 병든 걸 보지, 오늘 선지자처럼 타자 중심으로 내 마음이 상처받고 내 마음이 병들었습니다라는 고백을 하는 신앙의 수준까지 못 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선지자가 더 충격적인 말을 해요. 20절 다시 한번 보시겠어요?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내 마음이 상해요. 근데 그 다음 나의 반역이 심히 크대요. 여러분, 이 절을 읽으면서 질문이 드셔야 돼요. 나의 반역이 크다라고 지금 이 선지자가 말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선지자는 반역한 적이 없다고요. 선지자는 자신의 반역이 그렇게 큰 존재가 아니었다고요. 우상숭배를 했어도 다른 왕들이 온통 우상숭배를 했다고요. 수십 년 동안. 선지자들은 끊임없이 가서 말했잖아요, 여러분. 우상숭배하지 말라고. 우상숭배하면 하나님께 징계받는다고 말했는데도 지금 이 선지자가 뭐라고 말하냐면 나의 죄악, 내가 지은 반역이 심히 크다라고 말합니다. 나의 반역을 말하고 있거든요. 나의 반역. 선지자가 언제 반역했습니까? 열왕기 상하나 예레미야, 애가 이 시대의 선지자들은 하나님 앞에 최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끊임없이 말했는데 인생들이, 그 나라와 왕들이 하나님을 반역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장면에서 한 가지 좀 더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이 선지자처럼 나라가 반역했고 왕이 반역했고 다른 사람이 반역했거든요. 근데 내가 나를 보면서 하나님, 나의 반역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으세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 제가 반역했습니다. 이 나라의 잘못은 저의 잘못입니다라고 만약에 선지자처럼 말하려면 여러분, 최소한 뭐가 전제되어야 되는지 아세요? 그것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짓고 있는 반역도 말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남의 죄는 엄청 잘 보는 거죠. 남의 죄는 막 보고 너 회개, 너 회개 그렇게 말해요. 근데 자신이 하나님 앞에 반역하는 것은 절대로 말하지 않습니다. 심각한 거죠. 예를 들면 최근에, 아니 몇 년 사이에 이 한국교회 교단, 몇몇 교단에 있는 이상한 목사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과거에 우리나라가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회개를 해야 된대요. 자, 그 맞아요. 잘못된 거예요. 그런데 뭐가 문제가 있냐면, 그렇게 주장하는 다른 교단에 있는 많은 목사들이 뭐가 문제가 있냐면 자신의 반역은 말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신의 반역은 말하지 않으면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웠던 죄악들에 대해서는 반역했던 건 말하지 않으면서 과거의 잘못을 끊임없이 외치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자신은 의로워집니다. 나는 거룩해집니다. 나는 대단한 목사라고 칭하고 다닙니다. 여러분, 선지자를 보세요. 내가 최소한 남의 죄를 말하기 위해서는요, 오늘 본문에 나온 선지자 정도의 신앙이 돼야 남의 죄를 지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도 하나님 앞에 늘 반역자면서, 나도 항상 하나님 앞에 반역하고 죄를 지으면서 왜 남의 잘못을, 남의 실수를, 죄를 자꾸 들춰냅니까? 여러분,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마음이 상하고 내 마음이 병들 때 제발 여러분 중심적으로 해석하지 마십시오. 내 마음이 상하고 내 마음이 병들었을 때 왜 다른 사람이 상하고 병드는 건 안 보십니까? 그게 제가 목회를 하면서 수많은 성도들을 만나면서 내렸던 결론이 뭐냐면, 성도들은 아, 내 마음의 상함과 병든 것은 오직 다 남 탓인 거죠. 나는 잘못 없어요. 오늘 선지자처럼 타자 중심으로 세상을 보셔야 합니다. 선지자가 언제 여러분 반역했습니까? 선지자는 반역한 적이 없다고요. 그런데 선지자는 오늘 나의 반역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나의 반역이라고 말하는 그 신앙의 수준까지 가기 위해서는 여러분 스스로가 누군가의 죄를 말하고 잘못을 지적하기 위해서는 과거 조상의 죄까지 내가 지금 말하고 우리 엄마의 죄, 남편의 죄, 자녀들의 죄를 말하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 앞에 매일마다 반역자라는 걸 내가 먼저 인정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신의 반역은 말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들의 반역, 다른 사람들의 죄를 들춰내는 것은 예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너의 눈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있는 티를 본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선지자가 된다라는 건 아무나 될 수 없습니다. 오늘도 내 마음이 상하고 내 마음이 병들었다면, 아, 상대방도 상하고 병들었을 수 있겠구나라는 걸 볼 줄 아는 신앙의 수준까지 올라가십시오. 또한 내 반역이 큽니다라고 말하는 이 선지자를 보면서 반역하지 않았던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민족의 아픔을 나의 반역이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되집어서 묵상한 거예요. 그게 뭐냐면 내 반역도 말 못하면서 남의 반역 말하지 마시라고요. 오늘도 여러분 눈에 사람들은요, 남의 잘못한 거, 남의 실수한 거, 남의 죄들 엄청 잘 봅니다. 그런데 자신이 하나님 앞에 반역하는 건 아주 꽁꽁 숨기고 살죠. 근데 하나님이 그걸 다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선지자가 나라의 아픔을 바라보면서 철저히 타자 중심으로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마음이 상했습니다. 마음이 병들었습니다. 주님, 그렇게 고백하고 기도했던 선지자처럼 기도하시고요. 오늘도 여러분 주변 지인들, 여러분 삶의 많은 사람들을 보실 때 그들이 아무리 큰 죄가 여러분 눈에 보일지라도 항상 질문하십시오. 너는 너의 반역에 대해서 말한 적이 있느냐? 너는 너의 반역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느냐? 그 답이 내 안에서 나오지 않는다면 과거에 그 어떤 큰 죄가 있어도 그것을 알고 내가 배웠을지라도 지금 이 시대 함부로 내가 그들을 정죄하고 함부로 몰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우 교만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수십 년 동안 우상숭배하지 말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상숭배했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보며 결국 나라가 망했고 그 현실을 바라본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이 상하고 병들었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선지자는 반역한 적도 없고 선지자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악한 시대, 너무나 악한 왕들 앞에 선지자들은 끊임없이 외쳤습니다. 우상숭배하지 말라고. 하나님, 오늘 성경에 우리는 내 마음의 상함과 내 마음의 병든 것만 봅니다. 선지자처럼 타자 중심으로, 다른 사람 중심으로 저 사람의 마음의 아픔과 상처는 주목하지 않습니다. 나 하나 때문에 누군가가 마음이 상하고 병들 것은 주목하지 않습니다. 내 감정과 내 느낌과 내 판단에만 집중하지, 다른 사람이 나로 인해서 상처받을 수 있고 나로 인해서 병들 수 있다는 것을 사람들은 간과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남들이 지은 죄에 대해서 매우 열심히 그들을 폭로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오늘날 많은 목회자들과 많은 교회, 많은 교단에서 과거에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저질렀던 잘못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회개를 한다라고 말합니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반역을 말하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반역은 꽁꽁 숨긴 채 남들의 죄악만, 남들의 범죄한 것만 들춰내면서 자신의 의로운 척, 자신의 잘난 척, 자신의 영성이 가득한 척 말하고 다닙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 내 가정에 내 친족들이나 일가 친척들, 자녀들, 내 일터 가운데 보이는 사람들의 죄를 함부로 들추지 않길 원합니다. 내가 나의 반역도 하나님 앞에 말할 수 없는 자라면 남의 죄에 대해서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오늘도 겸손하게 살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 생각과 판단을 보신다라는 믿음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